에프 일의 제로는 뭐랑 같다고 얘들아?
F
에프 제로랑 같은 거라고.
F의 영.
F
에프 제로 일이래. 그럼 이렇게 된다고, 맞아요?
네.
그 다음 에프 이의 제로는 F 뭐다? 요걸 여기 넣는 거잖아. 에프 일과 같아요.
일 삼.
에프 일은 삼이래. 그 다음에 에프 삼의 제로는 에프 삼과 같죠?
네.
네.
에프 삼은 영이래.
영.
근데 영 넣으면 몇이었어? 일 나왔으니까 뭐다?
일. 삼.
삼 주기다. 그러면 에프 백의 제로는 백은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몇이에요?
일.
일이기 때문에 뭐랑 같다? 에프 일의 제로랑 같다고. 에프 일의 제로가 일이잖아, 맞아? 그래서 답은 일 요렇게. 그래서 질문하면 좀 그래요, 알겠죠? 에프에프는 상수랑 에프에프는 x랑 에프에프는 여기 에프엑스 나온 것들, 뭐 에프엑스 더하기 오도 마찬가지고 그것들을 제가 싸그리 다 유형별로 정리를 해줬어요, 맞아?
네. 예. 네.
그래서 복습을 하셔야 돼요. 제일 쉬운 게 이 케이스라고 했다, 맞아? 그래서 얘는 두 가지로 푼다 했어요. 뭐로 푼다 했니?
안에 거.
요거의 그래프를 그리거나, 이거 그래프 그리거나 뭐 사실은 일 초 만에 거의 그릴 수 있잖아, 맞지?
네. 네.
그다음 두 번째로는 안에 에프엑스를 t로 치환해서 t를 구한 다음에 다시 x로 구하거나.
네.
무슨 말인지 이해됐나요?
네.
근데 나중을 위해서라면 당연히 뭐다? 얘가 나을 거예요. 근데 물론 둘 다 연습을 하셔야 돼요. 어차피 나중에 님들 미적분 일 고난도, 미적분 이 고난도로 가면 이제 진짜 더럽게 생긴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릴 줄 알아야 돼요. 됐어요? 어. 자, 그러면 에프엑스를 t로 줄게요. 그럼 방정식이 뭐로 바뀌지 얘들아?
에프티는 일.
에프티는 일이래. 그러면 얘는 뭐다? y는 에프티랑 y는 일의 교점이라고, 맞아?
네.
그래서 얘를 t축이라고 본다면 이게 y는 에프티가 되는 거고 y는 일은 여기 있겠지, 맞아요?
네.
여기 나오는 숫자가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야?
네.
네.
뭐 이 정도는 센스 발휘할 수 있잖아. 닮음 때문에. 왜? 이건 일인데 이건 이고 요 직사각형 두 개가 닮음이니까 절반 돼서 여기 몇이야?
영 점 오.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된다고, 맞아? 여기도 이분의 일이니까 빼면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나온다고. 그래서 뭐다? 이 방정식의 실근 t가 지금 뭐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삼이 나온다고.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거는 x를 구하고 싶은 거잖아, 맞아?
네.
네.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뭘 그으면 돼? 자, 이분의 일과 이분의 삼을 넣으면 되잖아. 그러면 방정식이 뭐 뭐 나와?
F 이분의 일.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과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이분의 삼 나오는 거 맞아요?
네.
자, 이분의 일은 여기 있을 거고, 맞아?
네.
이분의 삼은 여기 있겠지.
네.
맞니 안 맞니?
맞아요.
실근 구해라가 아니라 실근 개수만 구해라며.
네.
자, 여기서 몇 개 나와?
두 개.
두 개.
두 개 나오고 여기서 몇 개 나와?
두 개.
두 개 나와서 총 네 개가 된다고.
네 개.
그 다음 겹치는 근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맞죠? 눈이 있으면 알겠지만. 그래서 총 네 개가 나온다. 됐습니까? 그 다음 이제 참고풀이로 이제 뭐다?
네.
합성함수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서 봅시다. 알겠죠?
합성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는 함수를 갈아타는 지점이 중요하다 했어요. 맞아요. 갈아타는 지점이 지금 일이에요. 일. 그래서 여기가 영, 여기가 일, 여기가 이 이렇게 체크를 하고 됐나요? 그 다음 이제 뭐다? 이쪽 범위, 이쪽 범위에서 그래프 그려주고 그 다음 이쪽 범위에서 그래프 그려준다고 했나? 맞니?
네.
어. 자, 영에서 일. 영에서 일이면 y값이 영에서 이 되는 거 맞아요?
네.
요게 안쪽 함수의 치역이에요. 영에서 이.
네.
그게 바깥쪽 함수의 정의역이 된다고 맞아?
네.
그럼 영에서 이는 이 범위잖아, 맞아?
네.
그럼 우리는 이 그래프를 이제 그려주면 된다고. 어디 안에? 여기 안에. 맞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가 이 찍고 여기는 유지된다고 했고 여기는 비율이 유지된다 했잖아, 맞아?
네.
맞니? 그래서 뭐다? 일은 영과 이의 중점이었잖아, 맞아?
예.
여기도 중점이기 때문에 뭐다? 이분의 일 이렇게 나온다고. 맞습니까? 그 다음 마찬가지 일에서 이 보자고. 자, 일에서 이는 y값이 이에서 영으로 갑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그게 바깥쪽 함수의 정의역이니까 이쪽 방향이라고. 그래서 뭐다? 이 그래프를 우리가 그려야 된다고. 근데 여기 화살표는 이쪽이잖아.
네.
여기는 이쪽이잖아. 뭐 해야 돼? 뒤집으면 된다고. 그 뒤집으면 뭐가 돼요? 요렇게 나오게 되고 똑같이 이를 찍고 중점이니까 이분의 삼 찍어서 요 그래프가 지금 뭐다?
F X.
에프에프. 여튼 합성함수 그래프 못 그리면 수학 포기하시는 게 맞아요. 알겠죠? 왜냐하면 미적분 일, 미적분 이 계속 나올 거라서. 고난도에서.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뭐 그어달래? 일 그어달래. 일. 일은 여기잖아요. 맞아요?
네.
교점 몇 개요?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몇 개다? 네 개다. 둘 다 할 수 있어야 되겠지? 일단 일 단계로 연습해야 되는 건 이거긴 해요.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요게 돼야 돼요. 자, 요것도 마찬가지. 우리가 개념 필기했던 두 문제가 결합된 것 같아요. 맞아? 맞니? 그럼 봐봐. F inverse 마이너스 삼의 값을 알아 몰라?
몰라요.
몰라. 그럼 얘를 별이라고 하자고. 역함수가 마이너스 삼 별 지나가면 원래 함수 f는 별 콤마 마삼 지나가죠.
잠깐만.
둘 다 y는 x 대칭관계니까 맞아요? 그래서 요게 성립한다는 거 알아요? 맞아요?
네.
그러면 얘가 지금 별이고 됐니? 근데 얘가 마삼이 되는 거를 지금 궁금하다고 내가. 지금 봐봐. 뭐라고? 얘가 뭐? 별. 얘가 별 되는 순간 얘가 뭐가 된다고? 마삼이 된다고. 그렇지? F 별은 마삼이 나올 거 아니야.
네.
그럼 이때 x를 구해서 넣어버리면 별 나오는 거 맞아 아니야? 이해됐죠? 맞죠?
네.
그래서 뭐다? 사 엑스 플러스 일이 마삼이에요. 그럼 여기서는 x가 몇 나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나온다고. 이 마이너스 일을 넣어버리면 별은 이분의 삼 빼기 빼기 일 해서 몇 나와요?
이.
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역함수를 구하지 않습니다. 알겠지? 사실 역함수 문제가 아니라 이거 뭐야? 일 대일 대응 문제입니다. 알겠지? 그래서 인버스 기호만 쳐버리면 일 대일 대응에서 흔하게 나오는 문제입니다. 알겠지? 됐니? 그래서 뭐다? 이 표현을 여기서 뭐라 해석해달라고?
일 대일
F가 일 대일 대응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고.
일 대일 대응이면 당연히 뭔데? 남이 갔던 자리에 못 간다고 맞아?
네.
서로 한 개씩 서로 나눠 갖는다고 맞습니까? 됐니? 그럼 여기서 이제 봐봐. 함수값이 가능한 게 일, 이, 삼, 사라고.
네.
그럼 나기를 일, 이, 삼, 사를 넣어서 서로 다른 거 적당히 구를 만들어낼 수 있냐고.
네.
아마 해보면 몇 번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이유가 왜 그러냐? 여기 다 자연수 맞아?
네.
네.
자연수 딱 이 곱했으면 이 숫자는 뭐가 돼?
이의 배수.
일.
짝수 되는 거 맞아요?
네.
근데 이 얘는 뭔데?
홀수.
홀수.
홀수니까. 따라서 짝더하기 뭐가?
홀. 홀.
홀이기 때문에 얘가 홀수인 케이스들만 확인하면 된다고.
네.
근데 홀수 해봤자 일, 삼밖에 없잖아. 그럼 두 번만 체크하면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뭐 할 거냐? 에프 일이 일일 때랑 에프 일이 삼일 때 나눠서 생각을 해보자고. 됐니? 그럼 봐봐. 여기 일이야, 일. 일 더하기 이 곱하기 뭘 해야지 구가 나와?
사.
사.
사라는 거 우리가 캐치할 수 있고. 맞죠? 자, 여기는 삼이야. 삼 곱하기 이, 뭐야? 삼 더하기 이 곱하기 뭘 해야지 구가 나와요?
삼.
뭐?
삼.
삼.
삼이 된다고. 어? 근데 그러면 에프 일이 삼이고 에프 이도 뭐가 돼?
삼.
삼.
삼이 돼서 일 대일 대응이 안 된다고 맞아요?
네.
그래서 뭐다? 얘는 에프 이도 삼이라서 일 대일 대응의 모순이에요.
일, 일.
그치? 됐나요? 그래서 누구만 된다고? 위에 거만 된다고. 밑에 <coughs> 밑에 건 안 된다고요. 여기까지 이해됐을까요?
네.
그럼 일단 적어보자. 자, 요거 이어서 이어서 적게. 그래서 현재 에프 일은 일인 거 알아냈고요. 에프 이는 뭐? 사인 거 알아냈어, 현재. 그러면 이제 남은 게 에프 삼이랑 에프 사잖아, 맞아?
네.
그 다음 함수값 남은 게 뭐뭐 있어요? 일, 사 썼으니까 이, 삼 두 개 남아있잖아.
이, 삼.
그러면 여기가 이, 삼이던가 아니면 여기가 삼이던가 일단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다를 거라고.
삼, 이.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어, 그럼 계속해서 봅시다.
네.
자, 이제 요로 넘어갈게요. 요식.
네.
F inverse 일이 뭔지 몰라. 그래서 얘를 별이라고 둬.
네.
그러면 F 별이 일 되지.
네.
네.
근데 일 나오는 거 누구였어?
일.
일이었기 때문에 이 숫자는 뭐 나와?
일.
일이라고. 그래서 일 빼기. 자, F inverse 이라 적을게. 그냥 그대로 F inverse 이라 적을게. 뺐더니 몇 나왔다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래. 그럼 따라서 F inverse 이가 몇 나와요?
삼.
삼 나온다고. 됐니? 근데 이 말은 에프 삼이 몇이란 말이야?
이.
에프 삼이 이라는 말이라고. 그래서 뭐다? 얘가 맞고 얘는 틀렸다가 된다고. 그러면 당연히 초록색이 맞고 보라색은 틀렸다가 나온다고. 됐습니까? 그래서 구하고자 하는 게 에프 사랑 F inverse 사를 더해달래. 그러면 따라서 에프 사는 삼이었죠?
네.
자, F inverse 사는 별이라고 두면 F 별이 사잖아.
네.
별이 사 나오는 거는 이니까 삼 더하기 이에서 답은 뭐다?
이, 오,
오가 나오게 된다. 이제 요건 좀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복습할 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셔야겠죠. 역함수 존재라고 돼 있잖아, 맞아?
네.
네,
그럼 이 말은 F가 일 대일 대응이란 말이라고, 맞아요?
대
네,
그 절대값 있다고 쫄 필요가 없다 해서 절대값 있으면 더 쉬운 거라고 했다. 그럼 얘는 에프엑스가 뭐라고 했니, 얘들아?
두 개를 나눠서.
x가 일보다 작을 때랑 x가 일보다 클 때로 그냥 나누면 그냥 끝나는 문제라고 했다고. x가 일보다 작으면 이거 음수되는 거 맞아요?
네.
그러면 얘가 k 마이너스 일의 x 더하기 삼 이렇게 나오게 될 거고, 맞아? x가 일보다 크면 그대로 나오는 거잖아, 맞아?
K 더하기
k 더하기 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온다 했다고.
더하기
맞니? 근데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기울기의 곱이 뭐가 되면 된다 했니?
양수.
마이너스.
양수가 되면 된다 했다고. 양수라고. 양수, 양수에 대해서 일 대일 대응이고 음수, 음수 곱해서 양수 나오니까.
네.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냥 얘는 단순히 뭐 하자고? k 빼기 일, k 더하기 일 요 곱이 양수로 하면 된다고. 여기서는 연결된 건 확인할 필요 없다 했어요. 왜냐면 이미 연결되어 있는 거라고 했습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 케이스가 더 쉽다고 했어요, 제가. 그래서 정답은 뭐가 돼요? k가 마이너스보다 작거나 k가 일보다 크거나 해서 그냥 끝납니다. 알겠지? 자, 바로 시작할게, 알겠죠? 뭐니? 이 값이 오래. 그러면 얘가 지금 F 안에 G inverse 안에 에프 이 이 값이 오라는 거 맞아요?
네,
근데 에프 이는 뭔지 알잖아, 얘들아.
네.
에프 이는 몇인데?
칠,
칠이라고. 그럼 요 값이 칠 되는 거잖아. 그럼 내가 지금 G inverse 칠의 값이 뭔지 모르는 거잖아, 맞아?
네.
됐니? 그러면 뭐가 된다고? G 별이 뭐가 돼?
칠,
칠 된다고. 이대로 냅둘게요. 이유는 여기에 별 넣어봤자 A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 됐나요?
네,
그러면 G inverse 칠이 별이면 F 뭐가?
별.
별이 뭐가 되는 거야?
오.
오가 되는 거잖아. 이게 별이니까, 맞아?
네,
네.
그러면 여기가 오 나오는 놈을
일,
보자고. 그래서 X가 몇 나온다고?
일,
일이라고. 그래서 뭐다? 아, 별이 일이구나를 알아냈다고. 별이 일인 거를 여기다가 넣어버리면 뭐가 돼? 지 일이 칠 나오죠.
칠,
맞습니까? 그러면 지 일은 여기다 넣으면 되잖아. A 더하기 사니까 A 값은 몇 나와요?
사.
삼,
삼.
삼이다. 약간 왔다 갔다 거리면 답 나온다는 거죠. 지 이 이거 모르지 않겠죠?
괜찮다.
지 이 몇이에요?
칠,
칠이에요. 그래서 요게 칠이니까 요 값을 별이라고 하자고. 그러면 F 별이 뭐가 돼?
칠, 칠,
칠 나오는 거라고. 여기까지 됐니? 그러면 F 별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둘 다 넣어봐.
네,
그러면 이때는 별이 영 이상일 때는 별제곱 빼기 이가 되고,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게 칠 되는 놈. 그 다음 별이 음수일 때는 뭐야? 이별 빼기 이가 되고 맞아요? 그래서 그게 칠 되는 놈. 넘기면 별 제곱이 구라서 별이 뿔마 삼 나오고요. 맞아?
네.
네.
는 삼.
근데 여기서는 별이 뭐가 나와요?
별이 이분의 구.
이분의 구가 나온다고.
모수.
네.
됐니? 됐니 안 됐니?
됐어요.
근데 이분의 구는 일단 여기 안 들어가잖아.
네.
그래서 얘는 버리고 얘도 마삼은 안 들어가잖아.
네.
그럼 별이 뭐 나와?
삼.
아, 이거 문제가 너무 아쉽네요. 답이 그냥 삼에서 마무리되긴 한데 사실은 의도가 이 풀이는 아닐 거야. 의도 풀이는 뭐냐면 여기 뭐가 보여?
F 이.
역함수.
역함수가 보여. 그러니까 원래 풀이는 F 인버스가 존재한다고 맞아?
F 네.
일 대
그래서 여튼 F가 지금 뭐다?
일 대 일.
일 대일 대응이라고. 됐니?
네.
그래서 이제 뭐다? 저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 됐니? 그러면 F는 inverse 그린 게 아니라 F를 그린 거야? X는 영에서 함수를 갈아탄다고 맞아?
네.
그래서 이엑스 빼기 이는 요렇게. 그래서 영 몇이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영 마이너스 이. 쟤는 영 넣으면 몇이야?
영, 마이너스.
그럼 연결됐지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지금 누구라고?
에프엑스.
에프엑스라고. 여기까지 됐니?
네.
네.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이 뭐냐, 여기서 얘를 관찰을 해보지. 칠이라고 하는 놈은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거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칠, y는 칠은 여기 있는 거 맞아?
예.
네.
그러면 내가 누구 함수에 넣어야 돼?
X제곱 마이너스 이.
어, 이 차 함수에 넣어달라는 말이라고.
영.
네.
그래서 사실은 그게 두 번 넣을 필요 없다 라는 게 출제 의도예요. 알겠지? 됐니? 근데 너네가 이렇게 하면 안 돼. 알겠지? 그냥 아, 그냥 두 번 해서 하면 안 돼? 학교 시험지였으면 백 퍼센트 여기서 별이 두 개가 살아남을 거라고. 그럼 둘 중에 한 개만 답일 거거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뭐 해야 된대? 다시 그림 그려야 돼. 알겠지? 아마 그게 제 거 교재 있을걸요? 개, 개념 교재? 뭐 밖에 왜 봐?
저, 저 이상, 이상 벌레 있어요.
잡아, 잡아주세요.
제, 제 팔에 앉아가지고 제 팔 너무 일어났어요.
저 무서워요. 무서워요.
나도 벌레 못 잡아.
무서워요.
뒤져.
음.
뭐란 거?
됐죠 얘들아? 그 제 개념 교재에서는 이렇게 풀면 분명히 막히도록 구성을 해놨다.
네. 네.
요렇게 풀어지면 풀 수 있게 해놨어요. 그때 구성을. 그래서 별은 뭐 만든다고? 삼 만든다고. 왜? 별이 영보다 작거나 크니까. 됐니? 그래서 이쪽으로 너네가 연습을 하셔야 돼요.
네. 네.
그죠?
네.
뭐니? G 안에 F inverse 이 요게 몇이라고?
일.
일이에요. 알겠지?
일이래요.
됐니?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하나 캐치할 수 있는 것 같아. 에프 일이 이래.
네.
그러면 F inverse 이는 몇이에요?
일.
일.
일이에요. y는 지금 때문에 맞아?
네.
요게 일이래. 그래서 뭐가 돼?
지 일은 일.
지 일이 일이다를 알아냈다고. 맞아?
네.
여기서는 선택을 조금 하셔야 돼요. 뭐냐? inverse를 분배를 할지 아니면 요 함수가 이 삼이니까 역함수는 삼 이다. 그걸 쓸지.
분배를 해요.
그거는 고민을 하셔야 돼요. 근데 무조건적인 분배는 좋진 않아요.
그럼 분배하지 마.
알겠지?
분배.
그러니까 선택하세요. 그래서 일단 적어놓을게. 그래서 얘를 뭐? 아, G 안에 F inverse 됐니?
네.
얘가 요게 이 삼이잖아.
네.
그럼 이 안에 거는 삼 이겠지.
네.
그래서 이걸로 문제를 풀지. 됐니?
네.
아니면 inverse를 분배하면 어떻게 된다고? 이거 두 개 자리 바뀐다는 거 알잖아.
네.
그래서 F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안에 G inverse 이든 삼을 쓸지.
삼.
이거 둘 중에 한 개 쓰면 돼. 같은 식 나올 거니까 어차피.
위에 거.
됐니? 그래서 본인이 편한 거 쓰시면 돼요. 알겠죠?
위.
됐니 안 됐니? 일단 빨간색으로 간다면
나이스.
지삼이 몇이래?
이.
이래. 그럼 얘가 뭐라는 거야?
삼.
삼이라는 말이라고. 그래서 뭐다? 아, F inverse 삼이 삼 나와서 에프 삼 또 뭐야?
삼.
삼 나온다고. 요까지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야?
F 일
필요가 없.
그러면 아는 거 다 적어볼까요? 아는 거 뭐 있니 얘들아?
F 일.
F 이가 일이요.
F 잠깐만.
이가 일.
아는 거 다 적었다니까?
F inverse.
에프 일은
이.
이고 에프 삼은 삼이잖아, 맞아?
삼은 삼.
근데 떨어졌다.
근데 에프지가 뭐가 되는 거야? 일 대일 대응이라고 맞아?
네.
근데 숫자 남은 게 이.
이.
이런.
그 다음 오른쪽에는 숫자 남은 게 일. 이니까 요거다.
일.
맞습니까?
네.
맞니?
네.
어.
네.
그 다음에 G도 아는 거 다 적어보자. 지삼은 몇이래?
이.
이래.
G 일.
지일은 일이래.
일.
그러면 지이만 남았고 여기 일, 이, 삼 되겠네, 맞아요? 맞니 안 맞니?
맞아요.
어. 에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에프 이 일과 G inverse 삼.
이.
그럼 얘 별이라고 치면 G 별이 삼이잖아.
네.
G 별이 삼이니까 이겠죠, 이. 그래서 답은 뭐다?
삼.
삼이다. 요렇게 가도 되고요. 그 다음 파란색으로 간다면 어떻게 돼요?
파란색으로 가면 F 별이
F G inverse 이가 삼인데 요 말이 G inverse 이가 몇이야?
삼. 삼.
삼.
삼이란 말이라고 맞아?
네.
그럼 얘가 지금 뭐라고?
F 삼.
삼이라고. 그래서 에프 삼이 삼 나온다고 맞아?
삼.
그럼 똑같이 에프 삼 삼 나왔으니까 요거 두 개 있었잖아.
네.
그래서 에프 이는 똑같아서 그대로 가시면 되겠죠, 맞죠?
네.
그래서 큰 차이는 안 나는데 아 무조건적인 분배는 좋지만은 않아요, 그치? 됐죠? 와이는 x가 영 영이랑
자 필요하지 않을까요?
피, 피랑 어 벌써부터 망했어. 어 이럴 때 이렇게 생겼어요.
잘 됐다.
됐니?
네.
여기가 지금 그래서 A랑 B랑 뭐 하다고 얘들아? 여기 A고 여기가 누구라고?
P.
P.
어, 그래서 A랑 B랑 같아야겠지? 그 여기다가 이제 님들이 뭐를 해야 되냐면 점선을 잘 그어줘야 되겠지?
네.
됐니?
네.
어. 어, 근데 너무 힘든데?
서코샤.
그러면 일단은 여기가 척척척척 갈 거 아니야 얘들아.
네.
네.
여기가 C 되는 거 맞아요?
Yes.
C.
네.
맞죠?
네.
그 다음 여기도 척척척척 가면 누가 되는 거니?
R.
R이랑 B랑 같네.
B랑 R. 같구나.
다행이다.
됐어요?
네.
네.
어. 그 다음에 또 가야 될 데 있나요?
네.
Q도 한번.
Q?
Q.
근데 Q는
Q는 Q대로.
Q는 Q다.
Q Q.
일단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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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니 안 맞니?
맞아요.
네.
자, 문제가 뭐라고 얘들아? F?
F Q.
F 합성 F Q.
어, F F Q 요거랑 F 합성 F의 inverse R 두 개 더하기야?
Inverse. R. 네.
어휴 힘들다. 가봅시다겠지? 자, 여기서 보면 F 뭐 해래?
Q.
Q. 그럼 여기 봐봐. 쭉쭉쭉쭉쭉쭉쭉 올리면 어디에 해당되니?
C.
C.
C에 해당된다고.
F C.
됐니? 그래서 에프큐가 뭐라고?
F C.
C라고 C. 됐어요? 자, 얘는 F inverse 안에 F inverse R이라고 할게 알겠죠?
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C 봐봐. C를 탁탁탁탁탁탁탁 F에 넣으면 S에 해당되는 거 맞죠?
S.
네.
어, 그래서 S에 S 여기까지 되는 거 맞나요?
네.
네.
어. 그 다음에 F inverse R. R이 B라며.
네.
그러면 요 함수가 지금 뭐라고 얘들아?
F inverse
F inverse
Inverse였다고 맞아? 그럼 여기다가 R 넣어버리면 누구에 대응돼요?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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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에 대응된다고. P. 됐습니까?
네.
그래서 여기는 F inverse P가 됐어.
P.
알겠지? 됐니 안 됐니?
됐어요.
됐어요.
자, P를 inverse에 넣으면 뭐가 되니? 영이네.
P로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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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까? 맞니 안 맞니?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S랑 영 더하니까 답은 뭐다?
S.
S가 되는 거야겠지. 됐습니까?
알겠습니다.
이차 함수랑 이차 함수 역함수랑 서다두래 절대로 판별식 양수 같은 거 없다 했다.
네.
맞아요.
그 판별식 무리함수에서 맨날 말했잖아.
무조건요.
이차 함수 반 자른 거 역함수가 무리함수잖아 이게.
네.
네.
무리함수랑 이제 뭐다? 역함수는 절대로 판별식 양수 없다고. 판별식 영이 기준이라고 했다고. 기억나나요?
네.
네.
음. 그래서 일단은 F 인버스를 안 그리고 F로만 볼게요. 그럼 F가 꼭지점이 일 콤마 맞니 얘들아?
네.
그 다음 오른쪽만 그려달래.
네.
그래서 요게 지금 뭐라고? F라고요. 여기까지 됐을까요?
네.
어. 그래서 현재 얘는 지금 무슨 함수예요?
증가함수.
증가함수라고. 우리는 증가함수일 때만 역함수와 원래함수의 교점을 y는 x로 대체할 수 있다고 했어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감소함수 y는 x로 풀면 틀린다고 했습니다. 그치?
예.
그러면 y는 x가 만약에 이렇게 지나간다면 몇 개예요?
두 개.
두 개.
서다두가 되잖아. 맞아? 맞니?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지나간다면 몇 개예요?
한 개.
한 개 된다고. 그래서 얘가 일 번 경계라면 얘가 이 번 경계가 된다고. 맞니?
네.
그래서 어떤 일 번 경계가 있고 어떤 이 번 경계가 있으면 여기 사이가 지금 항상 몇 개 나와요?
두 개.
두 개 나옵니다.
두 개.
그래서 뭐다? 일 번에는 뭐 등호 떼주고, 맞습니까? 맞니 안 맞니?
맞아요.
맞습니다.
그 다음 이 번에는 뭐 해주고?
등호를 붙여요.
등호 붙여주고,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지. 맞습니까?
네.
자, 일 번은 판별식 영 맞아요? 맞니?
네.
그래서 이 차 함수랑 누구랑? 이 빨간색이 누구들?
y는 x.
y는 x들이라고. y는 x랑 해서 판별식 영으로 간다고 했어요. 알겠지? 그러면 넘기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a는 영. 그래서 판별식 쓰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그래서 a 값이 몇 분의 몇? 사분의 구가 나오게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판별식 양수 쓰면 안 돼요.
네.
다음 두 번째는 y는 x가 뭐 지나가는 거야? 요 꼭지점 지나간다고.
네.
여기가 일 콤마 몇이니?
A 마이너스 일.
엄마.
a 마이너스 일이잖아. 맞아?
네.
그래서 얘가 일 콤마 a 마이너스 일 지날 때니까 a 빼기 일이 일 돼가지고 a 값이 몇 나와요?
이.
이가 나온다고. 됐습니까? 어차피 여기 사이값이라고 하는 건 다 알 거 아니야.
네.
맞아?
네.
그래서 최종적인 정답은 뭐다?
이보다.
이가 더 작은 거네? 그러면 반대로 되겠네요.
네.
이게 이쪽이네. 됐습니까? 그래서 이보다 같거나 크고 사분의 구보다 작다가 답이겠네.
이거나 오 작다.
됐어요?
네.
뭐야? 처음 보는 그래프잖아. 어떻게 하라고?
네.
범위 나눠서 그려라고.
나눠서.
나눠.
그러면 얘 영 되는 건 뭔데?
마 삼, 이.
마삼이고 얘는 이잖아. 그래서 마삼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삼보다 같거나 크고 이보다 작을 때 등호는 아무 때부터 상관없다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나눠서 그냥 하면 된다고. 이게 공수원의 부등식이랑 뭐가 달라? 똑같잖아. 자, 마삼보다 작으면 둘 다 음수 맞아요?
네.
둘 다 부호 반대로 나오는데 여기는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반대.
네.
그 다음 여기는 지금 얘는 양수 맞아요? 영 넣어버리면 되잖아.
네.
얘는 그대로 나오고 여기는 부호 반대로 나오고, 맞습니까?
네.
근데 얘는 둘 다 양수잖아. 맞아요?
네.
그래서 얘 그대로 나오고 얘도 그대로 나오고, 맞습니까?
네.
식 정리만 하면 되잖아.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요? 마삼과
마이.
그나 마이너스 오가
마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요. 여기는 오가 나오고요. 여기는 이 엑스 몇이 나오죠? 플러스 일인가요?
플러스 오 아닌가요?
일.
일이네요.
계산도 못한다.
자, 여튼 마이너스 오 됐니?
네.
그 다음에 이 엑스 플러스 일 맞아요?
네.
그 다음에 오에서 얘가 이렇게 지금 생겼어. 알겠지? 됐냐 안 됐니?
됐어요.
그래서 y는 오, y는 마이너스 오. 눈 있으면 알잖아. 최대값 몇이에요?
오.
오. 최소값은요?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오. 두 개 곱하기 해달래?
마이너스 이십오.
이십오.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질문하면 좀 곤란해요.
네.
그럼 둘러싸야 되잖아, 맞아?
네.
그 다음 저 그래프 뭔지 알잖아.
V자.
V자 그래프인 거 압니다, 맞아?
네.
그래서 V자고 여기가 이
이 사.
아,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래서 y는 a를 그었는데 둘러싸야 된다 했으니까 당연히 a는 마사보다 커야지만 둘러싸여 있을 거 아니야, 도형이.
네.
네.
이까지 이해돼요?
네.
됐냐, 됐니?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럼 여기를 봐봐. 그래서 요 직선은 뭐지? 기울기 양수 맞아?
네.
네.
기울기 양수니까 무슨 식이야?
이엑스 마이너스 팔.
이 엑스 빼기 팔 되는 거 맞아요?
네.
걔랑 y는 a의 교점이라고. 그러면 x는 몇 나오는데?
네. 아마도
이분의
이분의 A 더하기 팔.
A분의 팔.
a 더하기 팔이라고요. 됐어요?
네.
네.
그러면 너희가 눈이 있으면 알겠지만 이거 좌우 대칭이라서 V자 그래프가
네.
네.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
네.
오.
그러면 요 길이의 두 배가 밑변의 길이 되는 거 맞아요?
네.
어. 그래서 밑변 길이는 두 배 해주고 이분의 a 더하기 팔에서 요 x좌표 이를 빼주면 된다고요.
네.
맞니? 그럼 이거 정리하면 뭐 나오니 얘들아? a 더하기 사인가요?
A 더하기 사. 네.
그 다음에 높이는 뭐 눈이 있으면 알잖아. 높이 몇이에요?
A 더, 더, 더하기 사.
a에서 뭐 뺀 거? 마사 뺀 거.
플러스
그래서 a 더하기 사. 맞니?
네.
그러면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에다가 밑변 a 플러스 사, 높이도 a 플러스 사.
제곱.
그럼 이래 되겠네. 이게 몇이라고?
십팔.
열여덟이래. 그럼 a 플러스 사의 제곱이 삼십육이잖아.
네. 네.
그러면 a 플러스 사는 육이거나 마이너스 육이 되는데 말해줬잖아.
끝나요. 뭐, 음. 네.
둘러싸이려면 마사랑 a가 있으면 누가 커야 된다고?
A.
a가 커야 된다고. 그러면 마이너스 육이 뭐야? 여기 a 뭐 뭐 나오니? 이랑 마이너스 십 나오잖아.
이랑 마이너스 십.
그래서 얘는 될 수가 없다고.
네.
됐니?
네.
답은 이만 된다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질문하면 좀 곤란하다, 알겠지? 어.